저기 아래 금강이 쫙 보인다. 저쪽 금강이.
240.5m. 금강이. 그날 산원이 사진을 많이 찍었는가 봐요. 그 많이 나오더라고, 사진이.
옛날에는 뭐
우리가 아니, 여러 명이 우리가 같이 다 찍어. 내가 다 합쳤는데 여러 명이 나도 찍고 여러 명이 찍어갖고 뭐.
그리고 저 많이 돌아다녔잖아.
그걸 다 했어?
지금 정상에서 지금 골프장, 금강 바로 붙어있는 골프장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 있어갖고 좀 지금 그 똥바위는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이 함라산 개를 소금 가마니, 나락가마니를 지고 다니면서 생똥이 빠지기 힘들었다고 해서 똥바위입니다. 이 똥바위 그 정상에 지게를 지고 와서 쉬던 쉼터 바위가 있습니다. 예. 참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. 함안에서 군산까지를 지게를 지고 이 험한 이 바위길을 쌩똥이 나올 정도로 지고 넘었던 옛날 똥바위 길입니다. 쌩똥 나올 길이라고 해갖고 똥지게길이라고 합니다. 지금 단풍이 아주 곱게 들어서 일부는 떨어지고 일부는 나무에 매달려가지고 마지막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
우리 친구들이 넋을 잃고 지금 단풍 빠졌습니다. 사진들 찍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